그 유튜브 보면은 바이크 타시는 분들 굉장히 바이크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, 그 타시는 분들 보면 몇몇 분들은 그냥 가속할 때 그냥 이만큼 가속하다가 줄여야 될 때 그냥 이만큼 확 풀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 많이 유명한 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스로틀은 그 되게 어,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어야 돼요, 라이더라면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여기서 속도는 더 떨어뜨리기 싫고 계속 유지하고 싶다, 그럼 요 정도만 계속 감고 계시면 돼요. 속도 계속 유지하죠. 삼십이 킬로미터. 아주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? 그거보다 더 안되게 정도 될 것 같은데, 내가 속도를 유지할 거라면은 뭐 갔다가 풀었다가 갔다가 풀었다가 당겼다가 풀었다가 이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아주 조금만 엔진 브레이크 안 걸릴 정도로만 기름을 이렇게 조금만 쏴주면은 음, 엔진 브레이크가 거의 안 걸린다시피 속도를 그대로 유지하면 사기통 같은 경우 이런 소리 나요. 뽀뽀뽀뽀뽀뽀 이런 소리 나요. 빵 소리, 이런 소리가 안 나고 뽀뽀뽀뽀뽀뽀 이런 소리가 난다고요. 지금 들리시나요? 녹음 될라나 모르겠네. 되게 빠빠빠빠빠빠빠 이런 소리 나는데, 어. 이런 소리면은 기름이 더 이상 쏴지지 않고 딱 일정만큼만 해서 계속 그만큼만 유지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, 인젝터에서. 이렇게 타시면 좀 더 연비 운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땡겼다가 풀었다가 땡겼다 풀었다 이런 거 없으니까. 아, 느리니까 담배 피고 싶다. 빨리 달려 막 이런 생각이 없는데 잡생각이 너무 많아져.